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쉽게 체험할 수 있는 발걸음과 걸음걸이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두 개념을 이해하면 건강관리와 운동 효율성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발걸음에 대해 알아볼게요. 발걸음, 영어로는 step이라고 하죠. 발걸음은 한 발을 내딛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한 발이 지면에 닿았다가 다음 발이 지면에 닿을 때까지의 움직임을 말해요. 예를 들어 한 줄로 된 타일을 따라 걸어볼까요? 각 발을 타일의 모서리에 맞춰서 걷는다면 한 발에서 다음 발로 옮겨가는 각각의 동작이 바로 발걸음입니다. 이제 걸음걸이에 대해 알아볼게요. 걸음걸이, 영어로는 gait라고 해요. 걸음걸이는 걷는 방식이나 패턴을 의미합니다. 여러 발걸음이 모여서 이루어진 전체적인 움직임의 스타일이나 형태를 나타내죠. 운동장에서 친구와 함께 조깅을 하면서 서로의 걷는 방식을 비교해 볼까요? 한 사람은 다리를 더 높이 들어 올리면서 걷고 다른 사람은 발을 지면에 거의 스치듯이 걸을 수 있어요. 이렇게 각각의 개인적인 걸음 방식이 걸음걸이입니다. 발걸음과 걸음걸이의 차이를 이해하면 여러 가지 유익이 있습니다. 건강관리, 걸음걸이를 분석하면 자세나 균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요. 물리치료나 재활치료에서 걸음걸이를 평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운동 효율성, 발걸음과 걸음걸이를 개선하면 운동 성과를 높일 수 있어요. 발걸음의 길이를 조절하거나 걸음걸이의 리듬을 맞추는 연습을 통해 더 효율적이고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심리적 상태 파악, 사람의 걸음걸이는 감정 상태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우울한 사람은 걸음걸이가 느리고 무거울 수 있으며 자신감 있는 사람은 활기차고 가벼운 걸음걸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른 사람의 상태를 파악하거나 자신의 상태를 자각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발걸음과 걸음걸이의 차이점과 그 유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두 개념을 이해하면 건강과 운동 효율성을 높이고 감정 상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 배운 내용을 일상에서 한번 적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